할아버지, 손자나 보시지 여기까진 왜 오셨대요? 서 있는 것도 힘들어 보이는데.
교실 뒤에서 누군가 웃으며 말했어요. 아이들은 겉모습만 보고 강무연을 무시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의 한마디에 교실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죠. 그 반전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무연입니다. 삼십 년간 교사로 살다가 은퇴한 지 일 년이 됐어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마지막으로 교실에 선 그 한 달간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드라마 같다, 영화 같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에게는 너무나 생생한 현실이었습니다. 제 인생의 마지막 전투였거든요. 그동안 숨겨왔던 제 과거와 왜 제가 총 대신 분필을 들게 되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켜야 했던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밤 열한 시 집 전화가 울렸어요. 강 선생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목소리의 주인은 서울 강서구에 있는 한빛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었어요. 저와는 이십 년 전 함께 근무했던 인연이 있는 분이죠. 무슨 일이세요? 급한 부탁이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혹시 한 달 정도 임시로 담임을 맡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 년 전 은퇴한 제게 갑자기 담임을 맡아달라니 뭔가 심상치 않았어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 학년 삼 반 담임 김민수 선생님이 학생과 문제가 있어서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교장 선생님의 목소리가 무거웠어요. 중상을 입으셨습니다. 적어도 두 달은 수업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학생과 문제라니요? 자세한 얘기는 직접 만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강 선생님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간절한 목소리에 저는 거절할 수 없었어요. 사실 제가 교사가 된 건 삼십 년 전의 일이었어요. 하지만 그 전에는 전혀 다른 일을 했었습니다. 저는 이십 대 초반에 육군 특수부대에 입대했어요. 체력과 정신력을 인정받아 특수작전 요원으로 선발되었고 국내외 위험한 임무를 수행했었죠. 그런 제가 왜 교사가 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하려면 가슴 아픈 기억을 꺼내야 해요. 마지막 작전에 투입되었어요. 당시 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조직폭력 사건과 관련된 극비 작전이었죠. 폭력 조직이 일반 시민들을 위협하고 심지어 학교까지 손을 뻗치고 있다는 정보가 있었거든요. 그 작전에는 저와 함께 삼 년간 호흡을 맞춰온 후배 김동현이 함께했어요. 저보다 세 살 어린 그 친구는 정말 의리 있고 성실한 요원이었어요. 형, 이번 작전이 끝나면 저도 전역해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요.
그래. 뭘 하고 싶은데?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 어떨까요? 세상을 정말로 바꾸는 건 총이 아니라 교육 아닐까요? 그게 김동현과 나눈 마지막 대화였어요. 작전 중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고 김동현은 조직원들의 집중 공격을 받으며 저를 지키다가 목숨을 잃었어요. 김동현을 잃고 나서 저는 부대를 떠났어요. 그리고 그 친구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 교육대학원에 진학했습니다. 서른 살의 나이에 고등학교 교사로 첫 발을 내딛었어요. 김동현이 하고 싶어 했던 일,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시작한 거죠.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특수부대에서 적을 상대하던 제가 아이들 앞에 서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어요. 아이들을 지키는 것도 하나의 전투라는 걸요. 다만 무기가 총이 아니라 분필이고 적이 적군이 아니라 무관심과 포기와 절망이라는 거였죠. 삼십 년간 교사로 살면서 수많은 아이들을 만났어요. 문제아라고 불리는 아이들, 가정에서 상처받은 아이들, 꿈을 잃고 방황하는 아이들. 그 모든 아이들이 김동현이 지키고 싶어 했던 아이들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한빛고등학교에 도착했어요. 일 년 만에 다시 서는 교실이었지만 뭔가 달랐어요. 아이들의 눈빛에서 두려움과 분노가 느껴졌거든요. 교장실에서 자세한 상황을 들었어요. 이 학년 삼 반에 윤태강이라는 학생이 있어요. 일진이라고 불리는 교내 폭력의 중심에 있는 아이죠. 김민수 선생님께서 그 아이를 지도하려다가 어떻게 다치셨나요? 복부를 가격당해서 내장 파열상을 입으셨어요. 윤태강이 직접 한 건 아니지만 그 아이가 시킨 다른 학생들이 제 가슴 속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걸 느꼈어요. 삼십 년 전 김동현을 잃었을 때와 같은 분노였어요. 그런데 왜 경찰 신고를 안 하셨나요? 그게 윤태강의 아버지가 이 지역에서 꽤 영향력이 있는 사업가예요. 학교에 압력을 넣어서. 압력이요? 사건을 조용히 무마하라고. 그래서 임시 담임을 급하게 구하는 거예요. 다른 선생님들은 모두 기피하고 계세요. 순간 김동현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정말요? 하지만 쉽지 않을 거예요. 윤태강은 정말 괜찮습니다. 제가 하겠어요. 교실에 들어서는 순간 서른 명의 아이들이 저를 바라봤어요. 하지만 그 시선들은 차가웠어요. 특히 뒷자리에 앉은 한 아이의 눈빛은 도전적이었어요. 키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어깨가 넓은 다른 아이들보다 확실히 큰 체격의 아이였어요.
윤태강이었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강무연입니다. 앞으로 한 달간 여러분의 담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와, 할아버지네. 뒤에서 누군가 웃으며 말했어요. 조용히 해. 제가 조용히 말하자 교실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어요. 아마 제 목소리에서 뭔가 다른 걸 느꼈나 봐요. 김민수 선생님은 어떻게 되셨나요? 한 학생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병원에 입원해 계세요. 당분간 제가 여러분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그때 윤태강이 일어났어요. 선생님, 우리 반은 좀 특별해요. 다른 반이랑 달라서 선생님들이 견디기 힘들어 하거든요. 도발적인 미소를 지으며 하는 말이었어요. 그래요? 어떻게 특별한가요? 직접 경험해 보시죠. 그리고는 다른 학생들과 함께 웃었어요. 하지만 몇몇 아이들은 불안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첫날부터 저는 조용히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삼십 년간의 교사 경험과 특수부대에서 배운 관찰력을 총동원해서 아이들을 지켜봤어요. 윤태강은 확실히 이 반의 중심이었어요. 다른 아이들은 모두 그의 눈치를 보고 있었고 몇몇 아이들은 명령을 받고 움직이고 있었어요. 쉬는 시간에 윤태강 주변에 모인 아이들을 보니 전형적인 조직 구조를 갖추고 있었어요. 윤태강을 정점으로 한 피라미드 구조였죠. 박준호, 오늘 돈 가져왔지? 네. 형. 이민지, 너 어제 왜 늦었어? 벌금 내야지. 죄송해요. 다음에는 꼭. 후배 친구 할 것 없이 금품 갈취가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그것도 다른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말이에요. 점심시간에는 더 심각한 상황을 목격했어요. 윤태강이 한 여학생의 휴대폰을 빼앗더니 뭔가를 찍고 있었어요. 야, 이거 재밌겠다. 에스엔에스에 올려볼까? 안 돼. 제발. 여학생이 울먹이며 사정했지만 윤태강은 비웃기만 했어요. 그 순간 저는 개입했어요. 윤태강. 네. 휴대폰을 돌려줘. 왜요? 이건 제 친구 거예요. 돌려주라고 했어. 제 목소리에 뭔가 달라진 게 있었나 봐요. 윤태강이 잠시 멈칫했어요. 그러죠 뭐. 휴대폰을 돌려주긴 했지만 그의 눈빛은 더욱 도전적으로 변했어요. 그날 오후 수업 시간이었어요. 국어 시간에 저는 시 한 편을 소개했어요. 오늘은 윤동주의 별 헤는 밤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자. 선생님, 그런 구식시는 재미없어요.
윤태강이 손을 들며 말했어요. 구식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야? 지금 시대랑 안 맞잖아요. 별이고 뭐고. 요즘 누가 그런 거에 관심 있어요? 그럼 태강이는 무엇에 관심이 있는데? 돈이요. 힘이요. 그게 현실이잖아요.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다른 아이들도 긴장하고 있었어요. 그렇구나. 그럼 이 시에서 돈과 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찾아볼까? 네. 윤동주 시인이 살았던 시대는 일제강점기였어. 당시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돈도 많고 힘도 셌지. 그럼 윤동주는 왜 일본인이 되지 않았을까? 윤태강이 대답하지 못하자 저는 계속했어요. 진짜 힘은 돈이나 폭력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에서 나오는 거지. 그때 윤태강이 갑자기 일어났어요. 선생님, 그런 건 교과서 속에서나 통하는 얘기예요. 현실은 달라요. 현실이 어떤데? 힘없는 사람은 당하기만 해요. 김민수 선생님처럼요. 순간 교실이 얼어붙었어요. 다른 아이들이 모두 숨을 죽였어요. 저는 천천히 일어났어요. 김민수 선생님이 어떻게 되었는지 자세히 말해볼래? 모르는데요. 그냥 아프셔서 병원에 가신 거 아니에요? 정말 모르니? 제 목소리가 낮아졌어요. 특수부대 시절의 그 목소리였어요. 윤태강의 얼굴에 당황스러운 표정이 스쳤어요. 앉아. 수업 계속하도록 하자. 그날 수업이 끝나고 저는 혼자 교실에 남아 있었어요. 김동현의 사진을 꺼내보며 중얼거렸어요. 동현아, 시작됐다. 며칠이 지나면서 저는 조금씩 아이들의 마음을 열어갔어요. 윤태강의 압박 속에서도 용기를 내어 진실을 말해주는 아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선생님, 저희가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 방과 후 몇몇 아이들이 저를 찾아왔어요. 무슨 일이야? 김민수 선생님이 어떻게 다치셨는지 저희가 봤어요. 한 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태강이가 선생님을 때리라고 시켰어요. 직접 하지는 않았지만 다른 애들한테 시켜서. 그때 선생님이 태강이의 금품 갈취를 신고하려고 하셨거든요. 그걸 알고 녹음이나 영상 같은 증거가 있니? 있어요. 하지만 내놓으면 저희가 위험해져요. 아이들의 두려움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변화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보였어요. 선생님, 정말 도와주실 거예요? 물론이지. 하지만 너희들이 용기를 내야 해요. 태강이 아버지가 무서운 사람이라고 들었어요. 건설회사 사장인데 무슨 조직이랑도 연결되어 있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삼십 년 전 기억이 떠올랐어요.
김동현을 죽인 그 조직들과 같은 냄새가 났어요. 걱정하지 마. 내가 꼭 지켜줄게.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아이들에게 제 과거를 털어놓기로 한 거죠. 다음 날 조회 시간, 저는 아이들 앞에 섰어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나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 무슨 이야기요? 내가 왜 교사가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야. 그리고 저는 모든 걸 말했어요. 제가 특수부대 출신이라는 것, 김동현과의 추억, 그리고 왜 선생님이 되었는지를. 삼십 년 전 나에게는 소중한 후배가 있었어. 그 친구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어 했어. 하지만 나쁜 사람들 때문에 그 꿈을 이루지 못했지. 아이들이 숨죽여 들었어요. 그래서 나는 그 친구 대신 교사가 되었어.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럼 선생님은 진짜 군인이셨어요? 맞아. 하지만 이제는 교사지. 너희들을 지키는 교사. 윤태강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선생님, 그럼 저희를 위해서 싸워주실 거예요? 싸우는 게 아니야, 가르치는 거야. 진짜 힘이 무엇인지, 진짜 용기가 무엇인지를. 그날부터 아이들이 조금씩 용기를 내기 시작했어요. 윤태강의 금품 갈취 장면, 불법 촬영, 폭행 영상들을 몰래 녹화해서 저에게 가져다 줬어요. 선생님, 이거 진짜 신고하실 거예요? 그래야지. 하지만 너희들의 안전이 우선이야. 저는 아이들과 함께 치밀한 계획을 세웠어요. 증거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피해 학생들의 진술을 모으고 학교 폭력 신고센터와 경찰에 신고할 준비를 했어요. 하지만 윤태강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일주일 후 윤태강이 저를 찾아왔어요. 선생님, 잠깐 얘기 좀 해요. 무슨 일이야? 선생님이 옛날에 군인이었다면서요? 사람 죽여봤어요? 순간 제 표정이 굳어졌어요. 무슨 소리야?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강무현. 특수작전 중 민간인 사상 사건. 이거 선생님 맞죠? 제 가슴이 얼어붙었어요. 그건 김동현이 죽은 그 작전의 기록이었어요. 기밀이었지만 일부가 언론에 보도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사람이 애들 가르쳐도 되나요? 부모님들이 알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윤태강이 비웃으며 말했어요. 너는 지금 협박하는 거냐? 협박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거죠. 선생님도 깨끗하지 않잖아요.
그 순간 제 안의 분노가 폭발할 뻔했어요. 하지만 꾹 참았어요. 이건 삼십 년 전의 방식이 아니라 지금의 방식으로 해결해야 했거든요. 태강아. 네. 내가 알고 있는 건 사실이야. 나는 삼십 년 전에 작전 중에 동료를 잃었어. 그리고 그 책임을 지고 부대를 떠났지. 그럼 인정하는 거네요? 하지만 그 동료가 마지막에 한 말을 아니? 윤태강이 조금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아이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거였어. 그래서 내가 삼십 년간 교사로 살아온 거야. 그게 뭐. 그 친구가 지키고 싶어 했던 아이들. 너도 그중 하나야, 태강아. 그날 오후 윤태강이 제 과거를 에스엔에스에 퍼뜨렸어요. 곧 학부모들 사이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한빛고등학교에 전과자 교사가 있다더라. 아이들에게 위험하지 않을까? 교장실로 항의 전화가 빗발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선생님, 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제게 달려왔어요. 저희가 선생님을 지킬게요. 선생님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선생님 덕분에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강무현 선생님은 우리를 지켜주는 분이에요. 진짜 나쁜 건 학교 폭력이에요. 선생님을 믿어주세요. 심지어 다른 반 아이들까지 동참했어요. 제가 며칠 사이에 아이들에게 보여준 진심이 통한 거였어요. 하지만 문제는 학부모들이었어요. 특히 윤태강의 아버지 윤성철 씨가 직접 학교로 찾아왔어요. 교장 선생님, 이게 뭡니까? 전과자를 교사로 쓰신다고요? 사십 대 후반 건장한 체격에 눈빛이 사나운 남자였어요. 보는 순간 아, 이 사람이구나 싶었어요. 윤 사장님, 강 선생님은 전과자가 아니십니다. 하지만 사람을 죽인 건 사실 아닙니까? 그건 제가 직접 답하겠습니다. 저는 윤성철 씨와 마주 앉았어요. 윤 사장님, 저는 삼십 년 전 국가의 명령으로 작전에 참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동료를 잃었고 그 책임을 지고 부대를 떠났어요. 그럼 인정하는 거네요? 하지만 그 이후 삼십 년간 아무도 해치지 않고 오직 아이들만 가르쳐왔습니다. 그게 뭐. 반면 당신 아들은 지금 아이들을 해치고 있어요. 누가 더 위험한 사람일까요? 윤성철 씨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뭐라고 했어요?
윤태강 군의 학교 폭력 증거들이 여기 있어요. 저는 그동안 모은 모든 증거들을 테이블 위에 올렸어요. 이건 어떻게? 아이들이 용기를 냈어요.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고요. 다음 날 저는 마지막 수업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교육청과 경찰에 모든 증거를 제출하기 전에 아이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었거든요. 오늘 너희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수업이야. 왜요? 선생님. 아니에요, 선생님. 아이들이 놀라며 말했어요. 나는 삼십 년 전에 총을 놓았어. 소중한 전우를 잃고 나서. 윤태강도 조용히 듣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전우의 유언 때문에 선생님이 되었지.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하지만 진짜 싸움은 너희들이 해야 해. 나는 그저 너희들에게 용기를 주는 것뿐이야. 그때 한 아이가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저희도 선생님을 지킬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가 진실을 말할게요. 아이들이 하나둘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그동안 윤태강 편에 있던 아이들도 일어났어요. 선생님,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제 바로 잡을게요. 그 순간 윤태강이 갑자기 일어났어요. 선생님. 모든 아이들이 그를 바라봤어요. 저도, 저도 말할 게 있어요. 저는, 저는 사실 무서웠어요. 윤태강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집에서 아버지가 맨날 힘으로 눌러야 한다. 약한 놈은 당하는 게 당연하다. 그런 말만 해서 저도 그렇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이들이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어요. 하지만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진짜 힘은 다른 거더라고요. 김민수 선생님을 다치게 한 것도 정말 죄송해요. 윤태강이 고개를 숙였어요. 선생님, 저 어떻게 해야 해요? 삼십 년간 교사를 하면서 이런 순간을 많이 봐왔어. 아이가 진심으로 변하고 싶어하는 순간들을. 태강아, 용기를 내는 거야. 진실을 말하는 거야. 하지만 아버지가, 아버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바로 너와 너의 친구들이야. 윤태강이 교실을 둘러봤어요. 그동안 자신을 무서워했던 아이들이 이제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네. 알겠어요. 그날 오후 모든 것이 공개되었어요. 교육청 조사관, 경찰, 그리고 학부모들이 모인 자리에서 윤태강이 직접 진실을 말했어요. 제가 김민수 선생님을 다치게 했습니다. 아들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윤성철 씨가 소리쳤지만 윤태강은 계속했어요. 저는 금품을 갈취했고 친구들을 괴롭혔고 선생님을 다치게 했어요. 하지만 강무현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진짜 용기가 뭔지. 아이들도 하나씩 증언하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진실들이 드러났어요. 윤태강한테 돈을 뺏겼어요. 협박당해서 거짓말했어요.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증거 영상들이 공개되자 윤성철 씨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이건 어떻게? 아이들이 용기를 낸 거예요. 제가 조용히 말했어요. 삼십 년 전 제 전우가 지키고 싶어 했던 것이 바로 이런 용기예요. 하지만 일부 학부모들은 여전히 저를 의심했어요. 그래도 전과가 있는 사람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건 전과가 아니라 군 복무 기록입니다. 그때 한 학부모가 일어났어요. 제 아이가 집에 와서 하는 말이 달라졌어요. 선생님이 진짜 용기가 뭔지 가르쳐 주셨다고요. 저희 아이도 그래요. 처음으로 학교 가는 걸 좋아해요. 강 선생님이 오시고 나서 아이들이 정말 달라졌어요. 점점 더 많은 학부모들이 저를 지지하기 시작했어요. 그분이 전직 군인이든 뭐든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셨잖아요. 오히려 그런 분이어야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결국 윤태강은 학교폭력 가해자로 처벌받았어요. 하지만 저는 단순한 처벌보다는 치유와 교육에 중점을 두자고 제안했어요. 태강이에게 필요한 건 처벌이 아니라 올바른 교육이에요. 상담과 봉사활동을 병행하면서 서서히 변화시켜 나가야 해요. 윤성철 씨도 결국 아들의 잘못을 인정했어요. 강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키웠습니다. 사과할 필요 없어요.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태강이를 어떻게 도와야 할까요? 먼저 아버지부터 변하셔야 해요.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거든요. 한 달 후 김민수 선생님이 퇴원하셨어요. 그리고 학교로 찾아와 제게 고마움을 표했어요. 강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못한 일을 해주셨네요. 아니에요. 우리가 함께 해야 할 일이었어요. 아이들이 정말 많이 변했더라고요. 태강이도 먼저 사과하고 아이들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돼요. 김민수 선생님은 이후 윤태강의 담임을 다시 맡으셨어요. 그리고 저와 함께 그 아이의 변화를 지켜봤어요. 세 개월 후 윤태강은 완전히 다른 아이가 되어 있었어요. 선생님, 저 봉사활동 다녀왔어요. 어떤 봉사활동을 했어? 어르신들께 도시락 배달해드렸어요. 그런데 한 할아버지가 저한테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기분이었어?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나중에는 정말 뿌듯했어요. 전에는 사람을 괴롭히는 것만 재미있는 줄 알았는데 도와주는 것도 재미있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며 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김동현이 보고 싶어 했던 바로 그 모습이었거든요. 윤태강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변했어요. 아이들이 스스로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지금 저는 작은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어요. 동현도서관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매일 아이들이 찾아와 책을 읽고 숙제를 하고 때로는 고민을 털어놓기도 해요. 진짜 힘은 누군가를 때리는 것에서 나오지 않아요. 누군가를 지키는 것에서 나와요. 진짜 용기는 강한 사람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약한 사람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교육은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총보다 강한 건 사랑이고 폭력보다 강한 건 교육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재밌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